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바웃 수지 채널의 수지입니다. 저도 커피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확실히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좋고, 또 그렇게 물을 자주 마시는 사람이 아니라면 조금 더 방법을 사용을 해서 어떻게든 수분 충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차라던가 아니면 타서 마시는 음료 같은 거를 되게 많이 마셨고, 그렇게 할 때 확실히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해서 차를 되게 좋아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차를 이렇게 보여드리게 된 건데요. 확실히 성분적으로나 알갱이 크기, 입자만 봐도 아시다시피 되게 프리미엄 고퀄의 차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이번에 새로운 차들도 많이 나오고 틴 케이스라던가 여러 굿즈들이 정말 많이 나오게 됐어요. 그 소식을 접해 듣고 아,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공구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제가 공구를 진행하고 그 수익금으로 기부하는 영상 따로 올렸었는데요.
기부하는 영상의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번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 치매 예방이라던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의 생리대 기부 활동 이런 거에다가 다양하게 기부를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저번이랑 똑같이 최대한 상당 금액 전체적으로 기부를 할 생각 중에 있고요. 이번에도 또 좋은 취지로 하기 위한 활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구라고 해서 너무 안 좋은 시각으로만 보지 말고 제가 오늘 제 애정하는 티들을 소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쪽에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는 제가 어떤 차들이 새롭게 나왔고 어떤 차들이 이런 거에 좋고 이런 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차에 대해서 보러 가시죠. 이번에도 이렇게 너무 예쁜 호랑이약방 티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저번에 공부했던 게 요 박스예요. 이거를 뜯어보면 정말 예쁜 패키지들이 들어있었잖아요. 제가 정말 좋아했던 차 중에 꽃봉오리 차. 이 꽃봉오리 차가 저는 제일 향기롭고 해가지고 자주 마셨던 차인데 저희 부모님께서도 이제 일하면서 드시려고 샀었는데 그것도 다 저희가 먹어버려가지고 요것도 새로 온 김에 요거를 대표로 해서 뜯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작약, 민들레, 블랙 히비스커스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고 표시도 되어 있고 어떤 쪽으로 좋은지도 적혀져 있어요. 저는 데일리로 <laughs> 정말 많이 마시긴 했거든요. 그래도 여기에는 지금 헬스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있는 마도 저희가 그냥 사용을 해도 되는 거라서 방에 DP하는 용으로 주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를 벗겨내고 나면 이렇게 팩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엄청 향기로워요, 얘가.
원래 제가 공구 진행을 했었던 이 제품뿐만 아니라 이제 이 제품까지 들어있는 걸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 게 이 틴 케이스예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철통입니다. 이 안에는 차팩이 55개 정도가 한 번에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따로 넣을 만한 팩을 따로 판매를 하게 되어서 이렇게 생긴 거가 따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총 8종류의 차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먼저 이름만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진저보이차, 꽃봉오리차, 여주돼지 감자차, 황금마테차, 맥도라지차, 파토박차, 로즈마리 골드차, 레몬 밤품은 국화차. 이 틴 케이스에 넣게끔 만들어진 건데요. 하나하나 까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레몬 밤품은 국화차예요. 혈압관리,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고혈압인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차인데요. 티백 안에 굵은 알갱이들은 약 10가지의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국화, 레몬밤, 펜넬, 로즈마리 등 은은한 향이 되게 좋았어요. 특히 꿀 국화차 많이 드시잖아요. 오래 일하거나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밤에 드시면 되게 개운하더라고요. 또 다른 신제품은 황금 마테차예요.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이 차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차에 들어간 마테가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함께 들어간 레몬그라스도 혈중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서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데일리로 가지고 다니면서 마시는 데에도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지난번에 설명해드렸던 파토박차와 맥도라지차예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와 함께 이 차들에 관련된 영상을 올려둘 겁니다. 확인해주세요. 효능이 정말 알찬 차들이라 영상 길이를 줄이기 위해서 일단 패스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이어서 진저 보이차인데요. 진저는 솔직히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향에 크게 부담이 없는 분들이라면 다이어트 때 또 한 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보이차와 믹스되어서 매운맛은 전혀 없고요. 저는 진저를 좋아해서 꽤 즐겨 먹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창이 자주 일어나시는 분들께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여주돼지 감자차예요. 저 같은 경우는 재료에 되게 무지한 편이라서 이 여주돼지 감자가 감자 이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여주는 길쭉하고 울퉁불퉁한 채소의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당뇨, 당분 관리에 많이 쓰이는 식재료라고 해요. 탄수화물 위주의 식습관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꼭 추천해드리는 차이고 누구나 호불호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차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마시다가 잠깐 빼놔가지고 재촬영을 해버린 로즈마리 골드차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신제품 중에서도 가장 기대했던 제품이에요.
로즈마리와 마리골드가 함께 들어가서 눈 건강에 굉장히 좋은 차라고 하더라고요. 이 강한 허브향이랑 로즈마리는 정말 버릴 수 없는 조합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컴퓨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좋은 차들을 가끔 찾아 마셨었거든요. 티백을 손잡이에 묶어두고 우려내면 진짜 엄청 편해요. 티백 안에 담겨있는 알갱이들이 엄청 커서 금방 우러나오기도 하고 색도 너무 예뻐서 그냥 힐링 그 자체이지 않을까 싶어요. 강한 자외선에서 지냈거나 핸드폰, 컴퓨터랑 친하신 분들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아쉬웠던 게 요거 되게 싸게 팔았었거든요. 요 굿즈를. 근데 이걸 되게 구매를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거의 원가 수준으로 정말 저렴하게 그래도 고퀄로 나온 거라서 좀 아쉬웠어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고 요거트 볼 같은 걸로도 사용하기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굿즈가 또 새롭게 나온 게 있어요. 짜잔! 요렇게 생긴 보틀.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우려내거나 하진 않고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시원하게 마시고 싶어서 살짝 미지근한 물에다가 티백을 넣어 놓은 채로 이제 냉장고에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다가 꺼내서 지금 마시고 있거든요. 좀 오래 놔두시면 이거보다 훨씬 진하게 우려 나실 거고 우려주면은 분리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다가 티백을 넣어가지고 우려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되겠고요. 제가 약 한 4, 5일 정도 동안 공구를 열 예정이에요. 제 영상 바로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참고를 해주시면 바로바로 체크가 가능하실 테니까요. 그 안에서 또 혜택도 보시고 제가 여는 공구가 얼마나 이득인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안녕!